제일 장 결혼의 무덤을 파는 가장 빠른 길은. 나폴레옹 어, 보나파르트의 조카 나폴레옹 삼 세는 테마 예백 에, 에, 자기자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여인이었던 외제니 드 몽티조와 혼인했다. <clears throat> 그의 고문들은 그녀가 하찮은 스페인 귀족의 여식에 불과하다는 점을 지적했다. 하지만 나폴레옹은 이렇게 대꾸했다. 그것이 어쨌든 말인가. 그녀의 우아함과 젊음과 매력, 아름다움은 나폴레옹을 더할 나위 없이 신성한 행복으로 채워주었다. 그는 왕좌에 앉아서 국가 전체에 저항하는 연설을 토했다. 내가 모르는 여성보다도 내가 사랑하는 존중하는 여성을 원한다. 나폴레옹과 그의 신부는 완벽한 로맨스에 필요한 모든 요소인 건강, 부, 권력, 명성, 아름다움, 사랑, 흠모를 갖추었다. 그 어떤 결혼의 신성한 불꽃도 그보다 환히 불타오른 적이 없었다. 그러나 애석하게도 불꽃은 곧 희미해졌고 식어버렸으며 재만 남게 되었다. 나폴레옹은 외전이를 왕후로 만들 수 있었지만은 프랑스의 그 무엇도 그의 사랑의 힘이나 권력도 그녀의 잔소리를 막을 수는 없었다. 질투로 인한 괴롭힘, 의심으로 인한 비탄으로 그녀는 그의 명령을 거부했으며 사생활 또한 존중하지 않았다. 그녀는 그가 국가를 보는 동안에 사무실에 쳐들어갔다. 그가 중요한 이야기를 하는 동안에 끼어들기도 했다. 그가 <clears throat> 어, 다른 여성과 어울리는 것을 두려워한 나머지 그를 혼자 두는 것을 두려워했다. 그녀는 자주 자매를 찾아 남편에 대한 불평을 터뜨렸다. 그녀는 눈물을 흘리고 잔소리를 하고 협박했다. 다짜고짜 나폴레옹을 찾아와 역사를 퍼붓기도 했다. 다수의 호화로운 궁전을 지닌 프랑스의 황제 나폴레옹에게는 자신만의 공간이라고는 벽장 하나조차 없었다. 그렇게 외전이가 얻은 것은 무엇이었을까? 여기 그 정답이 있다. 이에이 라인하트는 자신의 저서 나폴레옹과 외전이 제국의 희극의 극에 이렇게 적었다. 나폴레옹은 밤이면 종종 쪽문으로 도망쳐 중절모자를 눌러쓰고 가장 가까운 친구 한 명만을 대동한 채 궁을 나섰다. 그는 자신을 기다리고 있는 미녀를 찾아가거나 책에서만 볼 수 있던 파리의 골목을 거닐며 황제로서는 꿈꾸지 못한 풍경을 보고 그곳의 공기를 들이마시곤 했다. 외전이가 잔소리를 통해서 얻은 것이 바로 그것이다. 그녀가 황제를 차지한 것은 사실이다. 그녀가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여성이었다는 것도 사실이다. 그러나 그녀의 지위나 아름다움도 잔소리의 유독가스에 질식한 사랑을 지킬 수는 없었다. 외전이는 성경에 나오는 욥처럼 울부짖었다. 내가 그토록 두려워하던 일이 일어났다. 일어났다고? 그 일은 가엾게도 그녀가 질투와 잔소리로 자초한 것이었다. 악마가 사랑을 파괴하기 위하여 발명한 지옥의 도구 가운데 잔소리만큼 치명적인 것이 없다. 잔소리는 실패하는 법이 없다. 킹코브라의 공격처럼 잔소리는 언제나 파괴하고 언제나 성공한다. 톨스토이의 아내 또한 그 사실을 너무 늦게 깨달았다. 그녀는 죽기 전에 딸들에게 이렇게 고백했다.
내가 네 아버지를 죽였다. 그녀의 딸들은 대답하지 않은 채 눈물만 흘렸다. 어머니가 하는 말이 진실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이다. 그녀들은 그녀가 거듭된 불만, 끝없는 <clears throat> 비난과 잔소리로 아버지를 죽였다는 것을 알고 있었다. 톨스토이와 그녀의 아내는 행복해질 수 있는 모든 요소를 갖추고 있었다. 그는 역사상 가장 유명한 소설가였다. 그의 두 대작인 전쟁과 평화, 안나 카레니나는 우리 문학사에 영원히 남아 빛날 것이다. 톨스토이의 인기가 얼마나 대단했으면 그의 추종자들이 낮과 밤을 가리지 않고 그를 에워싸고 다녔으며 그가 내뱉는 모든 말을 받아 적었다. 하다못해 이제 잠자리에 들어야겠네 라는 말까지 말이다. 사람들은 그의 일거수일투족을 기록했다. 그리고 러시아 정부는 그가 적은 모든 문장을 찍어내고 있다. 그가 생전에 쓴 글을 모두 모으면 백 권은 좋게 될 것이다. 유명세뿐만 아니라 톨스토이와 그녀의 아내에게는 재력, 사회적인 지위 그리고 자녀들이 있었다. 하늘 아래 그보다 꽃을 피운 사랑은 없었다. 신혼 때만 해도 그들의 행복은 너무도 완벽하고 열정적이며 지속될 것처럼 보였다. 그리하여 그들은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그 황홀경이 이어지도록 빌었다. <clears throat> 그리고 놀라운 일이 일어났다. 톨스토이가 점차 변하기 시작했던 것이었다. 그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었다. 그는 자신이 쓴 훌륭한 책들을 창피하게 하기 시작했으며 평화와 전쟁 그리고 기아의 끝을 전도하는 팸플릿을 쓰는 데 평생을 바쳤다. 이 남자는 자신이 젊은 시절 살인을 포함하여 저지를 수 있는 모든 죄를 저질렀음을 고백했다. 그는 예수의 가르침을 따르려고 시도했고 그는 모든 토지를 포기하고 가난한 삶을 택했다. 그는 농사일을 하고 나무를 베고 건축을 쌓았다. 직접 자신의 신발을 만들었고 방을 청소했으며 나무 그릇으로 식사를 했으며 적들을 사랑하려고 노력했다. 어, 레프 톨스토이의 삶은 비극이었고 비극의 원인은 결혼에 있었다. 그의 아내는 사치를 좋아했으나 그는 사치를 경멸했다. 그녀는 명성과 사람들의 갈채를 갈망했지만 톨스토이에게 그런 시시한 것들은 아무런 의미를 지니지 못했다. 그녀는 돈과 재물을 원했으나 톨스토이는 부와 개인의 재산이 죄라고 여겼다. 오랜 시간 동안에 그녀는 그가 자신의 책 저작권을 어떤 조건도 없이 무료로 제공하는 것을 두고 잔소리를 하고 질책하고 소리를 질러댔다. 그녀는 책의 수입을 원했다. 톨스토이가 반대했을 때 그녀는 히스테리에 빠져서 어, 아편병을 입에 <clears throat> 문 채로 바닥을 구르며 우물에 몸을 던져 스스로 목숨을 끊겠다고 협박했다. 그리고 역사상 가장 비극적이라고 볼 수 있는 사건이 일어났다. 앞서 말했듯이 그들은 결혼 직후에 몹시도 행복했다. 하지만 사십팔 년 뒤에 톨스토이는 그녀를 쳐다보는 것조차 견딜 수 없어 했다.
에, 때때로 저녁이 되면 비탄에 빠진 아내는 애정에 목마른 나머지 <clears throat> 그의 앞에 앉아서 오십 년 전 그가 일기장에 적은 그녀에 관한 아름다운 사랑의 글들을 큰 소리로 읽어달라고 졸랐다. 그 아름답고 행복하던 날들을 회상하며 다시는 돌아오지 않는다는 것을 깨달았을 때 두 사람은 모두 눈물을 흘렸다. 삶의 현실은 그 옛날 꿈꿨던 로맨틱한 꿈들로부터 너무도 멀어져 있었다. 톨스토이가 팔십이 세가 되었을 때 그는 더는 비극적인 불행을 견딜 수가 없었다. 천구백십 년 시월의 어느 눈 내리는 밤 그는 아내를 떠났다. 자신이 어디로 가야 하겠다는 생각도 없이 추위와 어둠 속으로 뛰어든 것이었다. 그로부터 십일 일 후 그는 한 기차역에서 폐렴으로 사망했다. 그는 마지막 유언은 그녀가 <clears throat> 절대 장례식에 오지 못하도록 하라는 것이었다. 톨스토이의 아내가 잔소리와 불평, 히스테리로 얻은 대가는 바로 그것이었다. 독자 중에는 그가 잔소리하게 했을 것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을 것이다. 그럴 수도 있다. 하지만 그것은 요점을 벗어나는 이야기다. 요점은 과연 잔소리가 도움이 되었는지 아니면 상황에 상관없이 더 나쁘게 만들었느냐 하는 것이다. 나는 정말이지 제정신이 아니었다. 그녀가 그 사실을 인정했을 때는 이미 너무도 늦어버린 뒤였다. 에이브러햄 링컨의 삶에 있어 최대의 비극 역시 결혼이었다. 다시 말하는데 그의 암살도 아닌 그의 결혼이었다. 부스가 링컨에게 총을 쐈을 때 링컨은 <clears throat> 자신이 총에 맞은 것도 몰랐다. 그러나 그의 법률 고문이었던 런던에 따르면 그는 이십삼 년 동안에 거의 매일같이 <clears throat> 부부간의 불화와 혹독한 수확물을 거두었다. 부부간 불화, 그건 미화된 표현이다. 이십 년이 넘는 세월 동안에 링컨 부인은 잔소리하며 그를 괴롭혔다. 그녀는 언제나 불평했고 남편을 비난했다. 그의 무엇도 마음에 들지 않았다. 그는 자세가 구부정했고 무릎을 핀 채로 이상하게 걸었다. 그녀는 그의 걸음에 활기가 없고 몸짓이 우아하지 않다고 불평했다. 그녀는 그의 걸음걸이를 흉내냈으며 렉싱턴 기숙학교를 다니던 시절에 멘들리 선생님이 가르쳐준 대로 발가락이 땅을 향하도록 걸으며 잔소리를 했다. 그녀는 링컨의 큰 귀가 직각으로 튀어나오는 것을 보기 싫어했다. 그의 코뼈가 직선이 아니며 아랫입술을 툭 튀어나오고 폐병에 걸린 사람처럼 보이는 데다가 손과 발은 너무나 크고 머리는 너무 작다고 나무라기까지 했다. 에이브러햄 링컨과 메리 토드 링컨은 매일같이 대립했다. 교육, 배경, 성격, 취향은 물론 정신세계마저 달랐다. 그들은 끊임없이 서로를 자극했다. 누구보다도 링컨을 잘 알고 지냈던 지금은 고인이 된 상원 의원 알버트 비버리지는 이렇게 적었다. 링컨 부인의 시끄럽고 너끄러운 목소리는 길 건너편에서도 들렸다.
인근 주민들은 그녀가 끊임없이 분노를 토해내는 것을 듣고 살았다. 종종 그녀의 분노는 말이 아닌 다른 방식으로 표출되기도 했다. 그녀의 폭력성에 대한 증거는 무수히 많으며 의심할 여지가 없다. 예시로는 이런 일이 있었다. 링컨과 그의 아내는 혼인한 지 얼마 지나지 않아 제이콥 얼리 부인과 함께 살게 되었다. 부인은 스프링필드에서 의사였던 남편을 여의고 하숙집을 운영해야 하는 처지에 놓여 있었다. 어느 아침에 식사하던 중에 링컨이 아내의 불같은 심기를 건드리는 어떤 일을 저질렀다. 아무도 기억하지 못하는 하찮은 일이었다. 하지만 분노에 휩싸인 링컨 부인은 남편의 얼굴에 뜨거운 커피를 부어버렸다. 하숙집의 다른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말이다. <clears throat> 모욕을 당한 링컨은 아무 말도 없이 앉아있었다. 얼리 부인은 조용히 젖은 수건을 가져와 그의 얼굴과 옷을 닦아주었다. 링컨 부인의 질투는 너무도 어리석고 사납고 믿을 수 없는 것이었다. 지금에 와서 그녀가 공적인 장소에서 저지른 한심하고 수치스러운 일들을 읽는 것만으로도 놀라움을 금할 길이 없다. 그녀는 결국 미치고 말았다. 누군가 그녀를 두고 할 수 있는 가장 너그러운 말은 그녀의 행동이 정신 이상이 발생할 조짐이었다는 것 정도일 테다. 이 모든 잔소리, 질책, 그리고 분노가 링컨을 바꿔놓았을까? 어떤 면에서는 그렇다. 그녀에 대한 그녀의 그의 태도가 바뀌었다. 불행한 결혼을 한 것을 후회하게 했고 가능하면 그녀를 피하도록 만들었다. 스프링필드에는 십일 명의 변호사가 있었다. 하지만 그곳에서 먹고 살 만큼 충분한 일이 없었기에 그들은 말을 타고 데이비드 데이비스 판사가 순회 재판을 여는 이 재판장에서 저 재판장으로 옮겨 다녔다. 그렇게 변호사들은 제팔 법원의 모든 소송을 따내었다. 다른 변호사들은 토요일이면 스프링필드로 돌아가 가족들과 주말을 보냈다. 하지만 링컨은 그러지 않았다. 그는 집에 가는 것이 두려웠다. 봄과 가을이면 가을 삼 개월씩 링컨은 순회 재판에 남아 스프링필드 근처에는 얼씬도 하지 않았다. 그 일은 몇 해나 계속되었다. 시골 호텔 생활은 때때로 끔찍했지만 링컨 부인의 끝없는 잔소리와 폭발하는 분노를 겪어야 하는 집보다는 나았다. 이 모든 것 링컨 부인, 외제니 왕후, 톨스토이의 부인이 잔소리를 얻은 결과이다. 이들은 삶은 비극을 초래했다. 그리고 소중히 여기는 모든 것을 파괴했다. 뉴욕 가정법원에서 십여 년 동안 근무하며 수천 건의 유기 사건을 검토한 베시 햄버거는 남자가 집을 떠나는 가장 큰 이유 중 하나가 아내의 잔소리라고 말한다. 보스턴 포스트에 이런 글이 실리기도 했다. <clears throat> 많은 아내는 잔소리라는 삽으로 결국 결혼의 무덤을 조금씩 파고 있다. 그러니 행복한 가정을 꾸리고 싶다면 다음을 따르라. 절대 절대 잔소리하지 마라. 음.